자, 안녕하세요. 20강의 3번 이거는 사실은 버리고 가고 싶은데 어법 문제예요. 그래서 이건 중3에서 고1 문제인데 <laughs> 우선 봐봅시다. 제가 이거 표시를 안 해놨구나. 표시를 안 해놨는데 우선 표시를 해볼게요. 어느 부분들이 어법으로 이제 다뤄진 건지. 더구나 참 진짜 웃기는 거는 이게 1, 2, 3, 4, 5도 아니고 A, B, C라는 거예요. A, B, C 선택형으로 나왔다는 거죠. 여기서 made가 있고요. Made가 있고 또 어디냐면은 여기서 looked가 있고요. 또 어디냐면은 여기에 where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시각적으로 본다 해도 place where 그냥 이렇게 가지죠. 그래서 여기서 looked 했는데 이걸 who 이하로 이어지니까 who는 관계대명사 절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but one day니까 그냥 부사구가 되잖아요. 그럼 이놈이 주어잖아요. 이놈이 주어면 동사가 그냥 바로 나와야 되죠. 이 뒤에 다른 동사 컴마가 있지 나오는 게 없으니까. 그럼 이것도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가능하다고 봐야 되죠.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made from 이렇게 나왔는데 sheet of metal 해놓고 shack 오두막이죠. 근데 이걸로 만들어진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저거 봐도 그냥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죠. 집이 만든다가 아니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이거 지금 아무리 봐도 이거는 지금 중학생, 그죠? 중학교 3학년, 그죠? 이 수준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고3한테 지금 낼 부분이 아니고 이것도 지금 낼 부분이 아니고 이것도 지금 낼 부분이 아니에요. 지금 본 바대로가 문법이라면은 그것도 1, 2, 3, 4, 5도 아니고 A, B, C 선택해서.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번에 EBS 책에서 문제를 보고 아주 기겁을 해요. 어법이 이 앞에 어법도 아마 그랬을걸요. 그러니까 앞으로 뒤에 나오는 어법도 한번 봐보세요. 어느 정도 한심한, 그러니까는 앞에 제가 처음에 영어를 강의를 안 하고 독해 연습을 먼저 설 휴가 기간에 찍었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진짜 강의를 안 할까 하다가 그리고 다 추려버리자니 너무 좀 심한 거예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저 이런 거 안 하고 갔어요. 실제로. 옛날에 강의하고 그럴 때는. 자, 일단 갑니다. 거기에다가 이 부분은 또 이 from이 또 원래는 from으로 쓰면 별로 적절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거를 문법 문제로 내겠다고 출제진에서 고른 선생님도 참, 참 골 때리지만은 이 글은 제가 볼 때는 사실 그 지명도 있는 그런 작가의 글이라든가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그냥 블로그에나 올려져 있는 거를 그냥 긁어온 정도라 이런 생각이에요. 가봅시다. Kids and adults around the world are coming up with creative ways to use less fuel.
그 애들이건 어리건 세계 각지에 있는 어린이나 애들이 둘 다가 고안해냅니다. 창의적인 생각을 연료를 덜 쓰기 위해서. 예를 들자면은 In the slum of Manila, Philippines, 필리핀의 마닐라에 있는 이 슬럼가에서 people live in tiny shack made from sheet of metal. 사람들이 조그만 그냥 움막 같은 집에서 산다 하는 거죠. 만들어진, 그러니까는 shack that are가 생략돼 있죠. That are made from 이렇게 나왔는데 that are made from 그러는데 여기서는 자, 이거 그냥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건 일단 지워놓고 여러분이 이런 경우 이런 거 본 적이 있죠. Be made of, be made from, be made in, be made by, 또 뭐가 있어? be made into. 이거 보였죠? 여기서는 어떤 경우에요? of는 눈으로 봤을 때 재료를 알 수 있는 경우에요. 그럼 이거 알 수 있는 경우에요. 그죠? 그러니까 책상이 나무로 만들어졌다 할 때 여기 of를 쓴다고. 근데 포도주는 포도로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소주는 감자로 만들어졌다. 막걸리는 쌀로 만들어졌다 할 때 이 from을 쓰는 거예요. 재료가 파악이 안 될 때. 근데 여기서는 금속이라는 게 이미 드러나. 양철 판때기 집이잖아. 그럼 이게. 그럼 여기서 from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뭐가 나야 돼? of가 돼야 된다고. 왜? 메탈인데 메탈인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원래는 제가 이것까지 흠잡으면 안 돼요. 사실은. 안 되는데 이 문제를 출제 이렇게 한 것이나 글을 이 쓴 사람이 그럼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썼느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into 이하는 원광석이 철로 만들어진다 할 때 이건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건 뭐 어디에서고 이건 행위자가 뒤에 나오는 거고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이거는 중학교 때 사실은 이 부분은 중학교 때 of를 쓸래, 그죠? from을 쓸래 하는 거는 사실상 구분까지 되는 부분이란 말입니다. 전치사 배우고 할 때. 근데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왜 여기까지 제가 까는지. 갑니다. Until recently, 최근까지만 해도 the shack were completely dark inside. 이 이제 그 양철판 이제 판잣집으로 보세요. 그냥 판잣집은 아주 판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철판집. <laughs> 철판집. 곱창, 철판 곱창, 철판 짜장. 자, 이 철판집은 완전히 안이 어두웠었다 하는 거예요. Anyone who was too old or sick to go outside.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죠. 오히려 이제 이런 문제를 내려면 차라리 anyone who 그랬을 때 이거를 who냐 whoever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who하고 whoever하고 해주고 이제 선택하게 한다든가. 그러면 anyone 누구라도 그러니까 아니면 복합관계 대명사가 되니까 이게 이제 anyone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고 아니면 ever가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이렇게 차라리 고쳐서 내든가. 그래서 한 누구라도 너무도 아프거나 너무도 늙어서 그럼 여기도 too 대신에 뭐야? so라든가 so하고 too하고로 구분하게 한다든가 이 둘 중에서 이랬으면 좀 더 낫겠. 근데 too to로 가는 거죠.
너무 늦거나 아파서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어떤 사람이라도 had to spend every day in darkness. 어둠 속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날 일리아 이 디아즈라는 사람이 who is a part of an organization called My Shelter Foundation. 그 My Shelter Foundation이라고 하는 이건 이제 그 빈민 구조 활동을 하는 그냥 저기로 보세요. 내 그 거주지, 그러니까 내가 살 쉼터 그 기금이라든가 이제 위원회라든가 라고 불리어지는 이렇게 되죠. 불리어지는 이 조직의 일원이었던 이렇게 돼. 일원이었던 얘가 look at an empty pop bottle. 그러니까 이제 그냥 보통 이제 병을 이제 본 거예요. 그죠? 그 음료수병 정도로 그냥 보세요. 코카콜라 병을 봤습니다. 빈 병을. 그리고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얼마 안 가서 all around the slum 그 빈민가의 모든 사람들이죠. People were cutting small bottle sized hole. 이 사람들이 다 잘랐죠. 조그만 그 병 사이즈의 이 구멍을 이제 냈다 하는 거예요. 구멍을 into the roof. 아, 구멍을 이제 철판 구멍을 판 거예요. 그죠? 그래가지고는 inserting and inserting 이렇게 되겠죠. And they inserted 이렇게 되겠죠. 원래는. 근데 이제 분사구문으로 나온 거죠. 이 pop bottle을 넣었으면 거기다 꼽은 거야. 그럼 유리창처럼 이 되겠죠. With a few teaspoons of bleach inside to keep dangerous mold from growing. 무엇과 함께냐 하면은 teaspoons of bleach, 여기서는 표백제입니다. 표백제. 그러니까 bleach 머리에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머리에 브릿지 넣었다, 브릿지 넣었다. 그러니까 브릿지가 아니에요. 브릿지가 아니라 bleach예요. Bleach. 탈색시키는 걸 얘기를 해요. 밝게 색을 뺐다 하는 것이 bleach라고. 브릿지 넣었다가 아니라 bleach 한 거죠. 그래서 몇 숟가락의 bleach, 그러니까 탈색제를 병 안에 넣은 채로죠. 뭐 하려고? 이 mold는 곰팡이입니다. 곰팡이가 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keep 목적어 from ing가 되는 거고, keep 목적어 from ing 이렇게 된다 하는 거야. And gluing, 그래가지고 그것을 붙였다 하는 거죠. 그 여기서 이제 gluing이라는 것은 여기에 있는 inserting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The bottle into the roof, 병에다 그걸 딱 이제 glue, 아교 같은 걸로 붙였다 하는 거죠. Suddenly 갑자기 light poured down into places. 빛이 이제 막 쏟아져 들어옵니다. 장소로. 어떤 장소로? 당연히 장소니까 왜요? People had never had light before. 그 전에 결코 빛을 가져본 적이 없었던 사람들이 있는 그 장소로 빛이 쏟아져 들어왔다. 이게 지금 고3 지문이냐 하는 거예요. 아니라 하는 거예요. 문법으로 굳이 낸다 치면 여기서 before냐 ago냐. 나는 이렇게 내겠어, 차라리. 그럼 보기에는 쉬워 보이죠. 근데 ago가 안 돼요. Before는, ago는 완료형하고 쓰일 수가 없어요. Before는 쓰이는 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경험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럼 지금 여기서 같은 경우도 이 출제자가 낸 게 문법 문제가 이거였다는 얘기예요. 이거하고 어디였어? 이거하고 여기였다는 얘기예요. 차라리 나라면 다른 거로 냈겠다는 거예요. 다른 거로. 그죠? 근데 다른 거나 마나 이게 가치가 있느냐 말이야, 가치가. 이거 가지고 그 문법 문제를 내놓고, 이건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얘기를 할게요. 이게 그냥 순서나 이거는 가능하죠. 그죠? 이게 근데 이게 고1 거지. 응? 고1 수준 이제 그 이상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는 문제를 그 출제를 하더라도 좀 성의 있게 출제를 해야지. 지문이라도 좋던가요? 이건 너무 아니죠. 진짜, 진짜 쓰레기 문제잖아, 쓰레기 문제. 네. 뒤에 24번으로 가겠습니다.